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오늘 어, 약사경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약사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clears throat> 어, 계율의 장 공부를 하겠는데요. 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뭘 싫어하는 거니? 공부하는 과정 가운데 수학이라는 학문이 있잖아요. 수학은 정말 철두철미한 네, 논리성을 바탕으로 하고, 그러니까 아름다운 건물을 짓거나 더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 때 뭐 황금 비율의 법칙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 우주는 철두철미한 수학의 세계입니다. 가장 <clears throat> 철두철미한 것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가장 논리적인 것이 가장 정확하고요. 대충대충 얼음얼음하게 그렇게 뭔가 생활하고 사는 것은 부처님 법에 어그러져요. 불교에서 계율 그러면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세속에서 무슨 뭐 수학 이러는 것처럼 뭐 수학을 좋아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수학을 좋아하는 분들은 죄 없이 수학이 또 수리철학, 그래서 철학과도 통하거든요. 근데 철학보다 그 한 단계 그 더 나아간 세상이라고 할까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종교라고 말하잖아요. 종교의 세계는 철두철미한 수의 세계를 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도 뭐냐면 뭐 사성제니 팔정도니 육바라밀이니 전부 다 수로 전부 다 어, 부처님 가르침을 전개해 놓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매일매일의 삶을 정말 투철하게 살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항상 하신 말씀이 순간이 영원이라 그랬잖아요. 순간순간을 철저히 살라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성제 팔정도, 정도라는 것도 아주 중요하죠. 우리가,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뭔가 빨리빨리, 뭔지 빨리빨리 그러시면 안 돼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른바 말하면 빨리빨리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방향이 중요합니다. 얼마나 정확한가, 정도인가, 정견인가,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불교도의 계라는 거는 정말 우리가 이 광활한 우주 가운데 존재하기 위해서는 필수불가결한 어떤 우리의 삶의 자세 같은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계율 그러면 싫어하거든요. 수학 싫어하는 것처럼. 왜냐하면 딱딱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 우리 몸과 마음은 정말 계율을 지켜야지만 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당장 우리가 우리 몸에 필수 불가결한 어떤 삶의 요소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것을 보면, 그죠? 우리 몸은 당장 호흡을 하는데도 호흡은 딱 일 분간에 열여덟 번 그렇게 숫자로 정해져 있잖아요. 거기다가 맥박이라는 것도 꼬박꼬박 뭐죠? 호흡을 한 번 하면 세 치씩 움직인다니까 네 배, 사팔에 삼십, 칠십이 번이잖아요. 전부 다 체온은 삼십육 도 오 부입니다. 그리고 당장 우리 몸의 모든 기관들이 전부 다 아, 이른바 쌍으로 돼 있어요. 귀도 두 개요, 눈도 두 개요, 다. 어? 오장육분이 뭐 해서 전부가 다 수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계율을 어기게 되면 이상스럽게 거기 나오죠. 마음이 밝아야 몸이 밝아집니다. 마음이 어두워지면 몸도 어두워져요. 우리가 산다 하더라도 건강 수명이라는 거 얘기하잖아요. 그죠? 마음이 건강해야 돼요. 그 항상 드리는 말씀이 sound body in a sound mind 그러잖아요. 건강한 신체, 건강한 정신. 네. 그러니까 마음과 몸이 하나라는 게 뭐 색즉시공, 공즉색 그러잖아요. 네. 마음의 법이 몸의 법입니다. 그게 마음을 갈무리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자꾸만 법당에 그냥 나오시라고 그러고 법당으로 모시고 법당으로 나오시도록 계속 애를 쓰는 이유가 바깥 세상은 말씀이죠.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세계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바깥은 온, 온통 다 뭐라? 병들을 만드는 세상이고요. 여긴 전부 다 뭐라? 병을 고쳐주는 세상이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병을 고쳐주는 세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마음이 밝아야 몸이 밝아집니다. 법당에 나와서 공부도 하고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그래야 돼요. 그래야지 모든 게 다 잘 통하고 순환이 되거든요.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죠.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저 같은 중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냐면 네, 우리는요 부처님과 하나이기 때문에 뭐 힘들다, 어렵다, 고통스럽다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부처님 이래는요, 부처님께서는 그렇죠. 아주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세상 사람들이 다 부처님 아들, 딸들이에요. 근데 뭐냐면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부처님께서는요, 일을 열심히 한, 학교 다닐 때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이 누굴 사랑해요? 공부 열심히 한 사람 사랑하잖아요. 공부 열심히 한 사람은 이뻐가지고 어쩔 줄 몰라요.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착하고 그런 뭐죠? 더욱더 사랑스러운 마음이 생기니까 개미들 나라에도 왕개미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왕개미는 누가 뽑아요? 부처님, 아, 태어날 때부터 왕개미인데? 그러니까 큰 부자는 하늘이 낸다는 얘기를 항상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이 우주는 부처님 나라이기 때문에 내가 계를 지키는 게 어렵고 힘들겠지만 몸과 마음을 다해서 부처님 말씀을 잘 그렇게 준수하고 받들어 모시고 하면요, 그런 존재들은 어떻게 된다? 네, 부처님께서 이쁘게 보세요. 계율이 투철한, 투철한 사람은 우선 건강하고요. 그리고 우선 당장 뭐냐면, 네, 아, 부처님께서 무량복덕과 지혜를 베푸신다니까요. 가피를 내리세요. 어. 그러니까 내가 있죠. 문제는 뭐냐? 내가 계율을 받고 계율을 파합니다. 아무렇게나 생각하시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문제가 내가 계율을 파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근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아들, 딸들, 남편까지 오염을, 아내가 그러면 남편이 그러면 뭐라, 아들, 딸도 똑같은 그런 그 사람을 만들고 그 사람이 나가서 똑같이 살면 다 똑같아져요. 그 세상을 더럽히는 거예요. 내가 함부로 살면 세상을, 이 계율이라는 게 왜냐하면 나를 바로잡는 중요한 모티브인데 이 계율이 약입니다. 청정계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계, 계행을 잘, 청정계행자란 말씀인데 계를 잘 지킨 사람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합니다. 몸도 청정하고 마음도 청정해요. 계율을 잘 지키지 않으니까 몸도 부정하고 마음도 부정해지고 세상도 오염이 돼버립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계율을 지키지 않는 사회는 혼돈입니다. 문제가 나버려요. 중요한 거는 계를 지킨, 이 계는 우주의 법이기 때문에 계를 잘 지킨 사람은 하늘이 보호합니다. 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사실 매일 잘못하니까 매일 참회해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게 아주 중요한 게 문수사리예요. 어떤 중생은 부처님께 귀하여 정말 여러 계율을 바꿔도 계율이 이게 우선이에요. 근데 계율을 바꿔도 계율과 위를 파하고 바른 견해를 무너뜨리며 계율과 바른 견해를 지니고도 근데 지녔어요. 그 다음 단계는 공부를 해야 계속 우린 연마해야 돼요. 법문을 많이 듣기를 힘쓰지 아니하여 이렇게 되면 돼요. 부처님 법문을 잘 안 듣는 거예요. 우리가 팔만 사천 대장경이가 왜 나왔어요? 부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제도하시려고 말씀하신 내용이거든요. 법이에요. 우주의 법. 우린 매일 공부해도 시원치 않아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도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어때요? 매일 공부하잖아요. 꾸준히 공부하잖아요. 평상심시 돌아오잖아요. 이 공부를 안 하게 되면 이런 문제가 옵니다. 여러분들이 아니 공부가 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바보예요. 공부를 자꾸만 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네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창의력이 돈발되고요. 공부를 하면 할수록 뭐라? 점점 점점 네, 어떤 우주의 도리가 그와 함께해요. 그와 함께합니다. 분명한 사실이에요. 이 우주는 참 묘해가지고 우보익생 만호공 중생수기 등릭이라 그릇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욱더 뭐라? 많이 담아주시는 거예요. 더욱더 많이 담아주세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다가 아휴 힘들어 이만침쯤 됐지. 중요한 건요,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노력하는 건 힘들어요. 근데 명백히 제가 말씀드립니다. 가다가 멈추면요, 아니간만 못한 게 그 다음에 뭐라? 굴러 올라간 것만큼 뭐라? 굴러 떨어져야 돼요. 멈출 수가 없어요. 왜냐? 계속 올라가지 않으면 시지프스의 신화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시지프스 신화? 계속 바위를 굴리면서 언덕바지까지 올라갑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계속 힘들더라도 올라가, 끝끝내 끝끝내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기만 해야지 만일에 뭐라? 네. 가다가 멈춰버리면 굴러떨어진 이유가 사람들이 어느 사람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말씀했죠? 누구나 가다 자기보다 잘 되는 걸 싫어해요. 자기보다 잘 되는 걸 싫어합니다. 누군가 거꾸러지는 걸 보고 환심을 냅니다. 인간은. 이상한 존재들이에요. 마음에 악마성이 있어요. 우리 마음은 순일무잡하고 청정한 부처님 말씀을 계속 공부하지 않으면 이 끊임없이 부처님 말씀을 가르치고 끊임없이 진보하고 영적인 세계로 정신적인 세계로 계속 이렇게 나가지 않으면요, 이 지구는 파탄이에요.
네, 이 지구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구온난화다 뭐다 해가지고 백 년 만에 태풍이 오고 뭐 난리가 나잖아요. 그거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 인간은 정말로 끊임없이 수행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 가운데 이기심이 누구나 가득하기 때문에 네, 계속 올라가지 않으면 게을러집니다. 아이고 이만쯤 됐다. 아 이제 좀 놀아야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당장 약점이 드러나게 되고 그러면 되죠. 저격병 화살을 받고 거꾸러지는데 그걸 보고 막 사람이 박수를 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 말씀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탁마하는 건 우리의 의무 같은 것이 우리의 필수적인 과목이에요. 계율이라는 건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스스로도 파멸시키고 세상을 파멸시키는 아주 정말로 내 영약 중에 영약입니다. 이 약사경은 뭘 얘기하는 거 아니? 인간의 심층심리서부터 어떻게 고쳐나갈 것인가 이걸 얘기합니다. 여기 나온 것처럼 계율과 바른 견해를 지니고 법문을 많이 듣기를 힘쓰지 아니하여. 네, 계속 우린 공부를 해야 돼요. 지금도 실제로 이 지구가 많이 병들어 있어요. 많고 많은 사람들이 병들어 있어서 너무나 뭐냐 하면 계율을 파하고 살아요. 살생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사음하지 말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계율을 너무나 파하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니까 약사경이라는 게 뭐냐면 이게 중생들의 마음의 약이에요. 마음의 약. 마음이 어두우면 세상도 어두워지는 게 당연한 코스예요. 그러니까 법문을 많이 듣기를 힘쓰지 아니하여 부처님이 말씀하신 경전의 깊은 이치를 능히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며 비록 많이 들었을지라도 공부를 좀 했다 이거죠. 그래도 그렇다 하더라도 교만한 마음을 품고 여기 나오죠. 자기는 옳고 남은 그르다 하며 바른 법을 비방하고 마구니의 편이 되고 마느니라. 아, 이 약사경의 이, 참 이 부분이 말이죠. 우리가 지금 마구니가 온통 다 마구니가 되긴 너무 적나라한 말이기 때문에 이게 참 약사경 때문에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계율, 계율이라는 개념이 지금 너무 흐려졌어요. 절방에도 이 불교도 마찬가지예요. 아, 위를 파괴하고 바른견의 정견, 부처님 말씀을 파괴하고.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지 않는 건 좋습니다. 근데 내가 공부하지 않는 것도 이게 끝, 거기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공부하지 않고 정진하지 않으면 세상을 망쳐버려요. 남에게 해코지를 한단 말이에요. 이게 더 큰 문제죠. 아니 자기만 공부 안 하고 자기만 생각이 그릇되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남을 살상하고 남을 괴롭히거든요.
우리가 사는 세계는 참 이게 안타까워요. 정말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게, 음, 계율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세상은 이건 파탄입니다. 당장 우리 몸도 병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요. 계율을 지키지 않는 마음, 그게 자기를 파괴하고 세상을 파괴하거든요. 아, 여기 정말 어떤 면에, 어떤 면으로 비춰본다면 이 대단히 좀 이렇게 뭔가 겁나는 얘기예요. 약사경이. 약사경 공부하다 보면 대단히 부처님께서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해요. 인류의 미래를 얘기한 측면도 다 있거든요. 오늘은 이게 마구니가, 마구니가 어떻게 생겨나는가, 어, 이걸 지금 공부하신 거예요. 심지어 내가 마구니가 아닌가, 이런 걸 좀 반성해야 되고, 이 세상과 우주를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 그 여러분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돼요. 등불은 뭔가 아니 깜깜할 때 더 빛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